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정도면 잘하는 셈이다. 휴대전화로 인터넷만 보는 셈이에요. 실제가 되려면 아직 갈 길이 먼 셈이에요. 우리 오늘 은 셈이다, 는 셈이다 공부해요. 은 셈이다, 는 셈이다. 1. 어떤 형편이나 결과를 나타냄. 그 정도면 잘하는 셈이다. 동사 형용사와 사용해요. 동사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 셈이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은 셈이다. 받침 없어요? 니은 셈이다. 연습, 형용사, 크다. 큰 셈이다. 시다. 신 셈이다. 시원하다. 시원한 셈이다. 작다. 작은 셈이다. 멀다. 먼 셈이다. 춥다. 추운 셈이다. 동사, 오다. 오는 셈이다. 마시다. 마시는 셈이다. 일하다. 일하는 셈이다. 먹다. 먹는 셈이다. 듣다.
듣는 셈이다. 놀다. 노는 셈이다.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 보기. 한국어를 잘하고 싶어요. 밍씨 정도면 잘하는 셈이에요. 1. 김치는 잘 먹지만 매운 라면은 못 먹겠어요. 김치는 잘 먹지만 매운 라면은 못 먹겠어요. 그 정도면 매운 음식을 잘 먹는 셈이에요. 2. 순두부찌개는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 순두부찌개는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 한국 음식 중에서 순두부찌개는 안 매운 셈이에요. 3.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요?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요? 한 달이면 준비할 시간이 충분한 셈이죠. 4. 우리 반은 3명이 안 왔어요. 우리 반은 3명이 안 왔어요. 3명 결석이면 여행은 다 가는 셈이네요. 5. 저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국 신문을 읽어요.
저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국 신문을 읽어요. 그럼 매일 신문을 읽는 셈이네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게임을 하시면 입장권을 드립니다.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가족 행사가 있거든요. 모두를 위한 행사를 연 날인 셈이네요. 다시 읽어요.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게임을 하시면 입장권을 드립니다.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가족 행사가 있거든요. 모두를 위한 행사를 연 날인 셈이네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게임을 하시면 입장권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가족 행사가 있거든요. 다시 이야기해요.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게임을 하시면 입장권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가족 행사가 있거든요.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입장료는 10,000원이지만 게임을 하시면 입장권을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가족 행사가 있거든요.
저는 오늘 문법을 자주 안 쓰는 셈이죠. 우리 오늘 은 셈이다, 는 셈이다 공부했어요. 1. 어떤 형편이나 결과를 나타냄. 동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는 셈이다. 형용사 받침 있어요? 은 셈이다. 받침 없어요? 니은 셈이다. 휴대전화로 인터넷만 보는 셈이에요. 한국 음식 중에서 순두부찌개는 안 매운 셈이에요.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셈이네요. 모두를 위한 행사를 연 날인 셈이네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